샬롬, 안녕하세요. 야요의 부동산 정보. 현재 동탄역은 에스알티가 지나가는 노선이고요. 또 지텍스-A라든가 동탄 테크노밸리 개발 등 이런 주변 호재가 가시화되면서 부동산 시장의 동탄 이 기 신도시가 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동탄 디에트르 일 차는 입지가 이 동탄역까지 정말 일 킬로미터 이내인데요. 역세권 입지죠. 다만 지금 이거 경부고속도로 때문에 바로 건너가지는 못하지만 지금 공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 뭐 이후에는 이용하실 수 있고요. 입지를 보면 일자리가 정말 풍부한 그런 직주 근접 지역이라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고요. 운정에 엘지가 있다면 동탄에는 삼성전자가 있습니다. 삼성전자가 있는 동탄 이 신도시에 분양되는 이 역세권으로서는 좀 마지막 분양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요. 뭐 분양 몸값을 좀 크게 좀 끌어올렸죠. 그래서 굉장한 로또 분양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더샵 센트럴 이 시티 아파트 같은 경우가 예, 지금 십오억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여기 시범단지였던 하나 꿈에 그린 이 프레스티지 이 아파트도 지금 십삼억대가 나오고 있고요. 센트럴파크 삼 차 여기도 지금 거의 십사억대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경부선인데요. 현재는 이 동탄역에서 이쪽으로 건너갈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삥 돌아서 이렇게 네, 약간 기역자로 해서 동탄 이 디에트르를 가야 되는데, 이 구간이 지하화되면 뭐 바로 건너갈 수 있는 네, 보행자 네트워크도 생기고 자동차로도 바로 갈 수가 있게 되는 거죠. 네, 지금 뭐 서울시 선거 때문에 경부고속도로를 지하화해서 그 후에 뭐 팔천 호에 집을 짓는다 뭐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, 어, 어쨌든 지금 동탄 지역에서는 이렇게 경부고속도로를 일부 구간 지하화하고 있다는 거. 저는 이런 내용을 보면서 정말 이 남쪽 지역에 이 교통을 깔아주는 걸 보면 정말 혹합니다. 추진력도 굉장히 빠르고요. 예. 뭐 거기는 뭔가 한다 하면 하는 이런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. 이거 경부고속도로 지하하는 거 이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. 굉장한 이 일인데도 이 동탄 신도시를 네, 더 살리기 위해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거죠. 네, 대기업 물론 삼성전자가 들어와 있습니다. 보시면 여기가 이렇게 동탄역이고요. 여기쯤이 이제 그 대방 디에트르 자리입니다.
그래서 여기는 이제 서동탄역, 여기가 그 유명한 병점역입니다. 이 동탄 일 신도시가 개발될 때 이 병점역에 엄청나게 지가가 상승했던 지역입니다. 여기는 토지 가격이 무려 막 오 년, 십 년 사이에 이십 배씩 뛰었습니다. 이십 배. 뭐 아파트 뛰는 거하고는 게임이 안 되죠. 이 토지가 상승하는 부분은. 그래서 하여튼간 이런 부분들이 있었고요. 이제 동탄 역세권에 분양되는 디에트르 일 차, 여기 좀 업무 복합 시설로 들어가 있고요. 아파트는 오백삼십일 세대가 되겠습니다. 또 오피스텔이 네, 삼백이십삼 세대고요. 주상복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업무지원 시설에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. 현재 뭐 분양 인기가 상승 중이죠. 오피스텔은. 동탄 디에트르는 운정과 같은 이 기 신도시로서 공공택지지구에 분양하고요. 그래서 당해 삼십 퍼센트, 네, 그 다음에 경기 이십 퍼센트, 서울 수도권에 오십 퍼센트 이렇게 네, 들어갑니다. 네, 다음은 청약 조건을 한번 살펴보겠는데요. 조정 대상 지역인 이 운정과 투기 가열지구인 동탄은 조건이 좀 다릅니다. 당해 거주 요건은 일 년 이상이고요. 여기는 이 년 이상입니다. 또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가 가점은 칠십오, 추첨은 이십오지만 여기는 가점 백 퍼센트입니다. 추첨제가 없습니다. 또 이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분에 대해서는 어, 가점 삼십 퍼센트, 추첨 칠십 퍼센트로 들어가지만 이 투기 가열지구인 동탄은 가점 오십 퍼센트, 추첨 오십 퍼센트 네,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좀 다르다는 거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중도금 대출이 뭐 여기는 엘티브이 기준 오십 퍼센트고 여기는 사십 퍼센트라는 거, 또 전매 제한에 있어서 삼 년, 십 년 이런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. 전매 제한 삼 년은 운정이 굉장히 좋죠. 기간이 짧기 때문에. 이 전매 제한에서 갈아타기 전략이 좀 달라질 수 있겠죠. 여긴 삼 년이고 여긴 십 년이니까. 이 전매 제한 기준은 당첨일로부터 이제 계산을 하기 때문에 내가 당첨되고 입주를 하는 시기가 뭐 이 년 뒤쯤, 이천이십삼 년 뭐 팔월인가요? 그 정도로 예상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각자의 선택이시겠지만 이제 운정 디에트르의 시세 차익과 동탄 지역의 시세 차익이 다르고요. 가장 중요한 지티엑스 A 노선이 개통했을 때 그 효과인데요. 이 지티엑스가 개통됐을 때 파급력은 지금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굉장히 강한 화력을 가지고 올 것이기 때문에 이 동탄 지역에도 지티엑스 A 노선이 들어오고 여기 이제 A 노선이 드-, 들어오는 거잖아요. 여기 경부고속도로가 이제 다 지하화되고 바로 이쪽으로도 다닐 수 있기 때문에 또 동탄지구 같은 경우는 가점이 좀 높아야 된다는 그런 리스크가 있죠. 역시 칠 점 이상 이렇게 보고 있고요. 그렇다면 또 이 추첨제로 가야 되는데 추첨제 물량이 이 초과분에 대해서 운전 같은 경우는 칠십 퍼센트라는 굉장히 큰 추첨제가 있지만 여기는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당첨 확률로 보자면 네, 어느 지역이 높을지는 <laughs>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삼 기 신도시 입주를 기다리시는 분들은 이 이 기 신도시 입주 물량을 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신축이라는 또 메리트가 있고 이 기 신도시가 뭐 이제 또 교통 호재들도 좀 뒷받침돼주고 있으니까 삼 기 신도시 들어가기 전까지 일단은 내 집 마련을 하셔서 좀 상승된 가격을 가지고 또 삼 기 신도시에 진입할 수 있는 청약 찬스는 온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십 년 뭐 전매 제한 걸리고 실거주 의무 걸려도 그 다음에도 삼 기 신도시에 나오는 물량을 예, 갈아타실 수 있습니다. 충분히. 그리고 보통은 도시가 완성되는 그 나중에 나오는 입지들이 사실 더 좋은 입지들이 많이 있습니다. 창릉 신도시 같은 경우도 시범단지는 뭐 원흥지구 옆으로 이렇게 나올 예정이거든요. 그래서 창릉역 지티엑스 역세권으로 나오는 이제 공급 물량들은 거의 마지막에 이렇게 나온다고 보시면 그때 청약 시점까지는 지금부터 십 년은 기다려야 예, 창릉역 지티엑스 역세권 쪽에 물량이 나오지 않을까. 그리고 또 대규모, 어, 공공택지지구가 아닌 이런 작은 미니 택지지구나 또 지구단위 지역으로 나오는 아파트들은 또 보통 당해 마감으로 끝나기 때문에요. 뭐 이런 곳에 들어가시려면 당연히 좀 이주도 고려를 해야 합니다. 그래서, 어, 장기 전략을 좀 세우시고, 어, 한국 속담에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는 말이 있잖아요. 그래서 계속 될 때까지 넣다 보면 뭐 반드시 당첨의 기회는 올 거라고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. 부동산은 도시계획과 밀접한 경향이 있는 만큼 뭐 이렇게 단기적으로 내다보고 접근하면 또 그만큼 위험 요소가 내재되어 있다는 것도 우리가 간과하면 안 될 것 같고요. 도시계획은 장기에 걸쳐서 완성되듯이 우리도 좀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주택 마련에 대한 계획을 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신도시 중에서 지금 하남, 음, 교산지구가 토지 보상이 시작되었죠. 아직 다 마지막까지 정리는 안 됐습니다.
창릉의 경우는 이제 올해 토지 보상이 예상되어 있고요. 뭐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 마스터 플랜이 가동을 하고 첫 삽을 뜨는 시점이 빨라야 이천이십사 년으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. 여기서 만약에 토지 보상이 삐걱거리고 늦춰지면 첫 삽을 뜨는 것도 당연히 이천이십삼 년 이후가 될 거고요. 되면 실제 첫 시범단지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칠 년이나 이천이십팔 년 이렇게 보셔야 맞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사이에 자금을 더 모을 수 있는 방법으로 뭐 부동산 소액 투자를 꾸준히 하신다든가 해서 종잣돈을 좀 굴리는 방법이 다양하게 예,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우리가 생업을 통해서는 보통 아이들을 가르친다든가 뭐 먹고 사는 일에 그치는 경우가 대부분을 좀 차지하고 있어서 이런 종잣돈을 모으는 것에 좀 엄두를 못 내시는 분들이 많지만, 제가 만나본 투자자들 정말 대부분은 뭐 처음부터 목돈을 가지고 시작한 사람은 정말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그, 그분들도 정말 시작은 미약했지만 뭐 꾸준히 포기하지 않고 작은 종잣돈부터 시작해서 막 정말 현장 임장 다니고 정보를 얻고 발품 팔고 그렇게 이제 세월이 지나면서 종잣돈을 모으고 또 그 종잣돈을 가지고 이제 계속 이렇게 불려나간 분들이 대다수였거든요. 가장 좋은 최적의 입지가 나에게 안 돌아올 경우가 이제 생긴다고 하면 우선은 공공임대를 선택하시는 것도 어, 최적의 입지에 당첨되실 때까지 뭐 거주할 수 있는 전략이라고 봅니다. 왜냐하면 공공 민간 전세나 뭐 임대 같은 경우는 청약 통장을 쓰지 않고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런 좋은 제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좀 안전하게 안정적으로 주거를 좀 하시면서 또 미래에 이렇게 주택 마련 전략을 세우시는 것도 좀 추천을 드리고요. 지금 청약 통장 같은 경우는 개인이 가진 정말 보물 일 호의 시대가 되었습니다. 이 귀하신 몸인 청약 통장을 우리가 함부로 쓰면 안 될 것 같아서 정말 신중하게 쓰시기를 추천드리고요. 이제 주택 마련은 장기 플랜을 가지고 향후에 갈아탈 전략까지 좀 세워놓고 들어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요즘 나오는 이제 청약 같은 경우는 대부분 조정지역이고, 그래서 당첨되면 전매 금지나 이런 재당첨 기한이 십 년에 묶여버리는 경우가 대다수이기 때문에 이렇다면 십 년 동안 우리가 갈아탈 수 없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청약 통장을 좀 신중하게 사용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고요. 그래서 이렇게 더 나은 입지가 좋은 지역에 들어가기 위해서 정말 또 가성비도 좋은 그런 지역에 들어갈 수 있는 대안을 찾기 위해서 뭐 우리가 공임이든 이런 것들을 활용한다면, 우리가 꿈이 있다면 뭐 남들 눈치쯤이야 견딜 수 있지 않겠습니까? 그리고 청약으로 만약에 이제 공공임대 들어갔다 하더라도 보통은 십 년 뒤에 분양 전환이라고 하지만 실상은 뭐 육 년이 지나면 좀 분양 전환을 하는 경우가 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좋기 때문에 꼭 그 십 년이라는 숫자에 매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왜냐하면 뭐 엘에이치도 빨리 분양을 해서 돈을 좀 회전을 시키는 게 좋으니까요. 네, 또 공공임대에 거주하면 좋은 이유가 무주택자로 신분을 유지하기 때문에 좀 청약 가점을 높일 수 있다는 것이죠. 어, 만약에 청약 통장을 쓰셔서 들어가신 분들은 바로 재가입을 하는 것도 좀 필수 요건이 되겠고요. 향후에는 뭐 아파트의 양극화가 더 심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뭐 역세권이냐 아니냐로 판가름 나고 또 철도 노선이나 광역 교통 노선 중심으로 좀 보셔야 되고요. 뭐 부동산은 입지로 시작해서 입지로 끝난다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인 게 정말 입지입니다. 그리고 뭐 아파트 브랜드나 뭐 학세권이냐 뭐 슬세권이냐 이런 것들은 차후에 프리미엄으로 보셔도 좋습니다. 지금은 임대차 삼 법으로 너도나도 뭐 주택 구입에 나섰지만 입지 분석 없이 들어간 아파트라면 좀 갈아타기 전략은 향후에 좀 필수로 계획을 좀 세우실 것을 추천드리고요. 향후 지티엑스 노선 주변과 또 지하철 추가 신설되는 그런 환승이 가능한 입지를 좀 우선적으로 보시고 일 순위 지역이 되는데 좀 반드시 체크를 좀 하셔야 될 부분은 좀 일자리가 있는 지역이라면 예, 좀 실패할 확률이 적겠습니다. 아무리 지티엑스가 들어와도 예, 일자리가 없는 베드타운은 상승하는 데는 좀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지티엑스나 지하철이 없이도 또 상승하는 구간을 뽑으라면 뭐 대표적으로 한강 스카이라인이 되겠고요. 한강 주변은 뭐 지금까지 지하철이 안 들어와도 예, 황금알을 낳는 그런 스카이라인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면 알 수 있고요. 그래서 금밟은 아파트라는 이런 부분들에 대한 입지 분석은 제가 지티엑스가 가져올 부동산 축의 변화라는 영상을 올린 게 있는데요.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오늘 운정 디에트르 또 동탄 디에트르 이렇게 한번 비교하면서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. 어, 어디에 넣으신든지 간에 진심으로 당첨되시길 기대하고요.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